오늘은 단순히 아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모으느냐에 대한 이야기예요. 누구나 적금은 들잖아요. 10만 원, 20만 원씩 이거라도 모아야지 하면서요. 근데 요즘엔 적금만으로는 도무지 목돈이 안 만들어져요. 저축은커녕 생활비도 빠듯한데 모을 돈이 어딨냐는 상황이죠. 그래서 요즘은 조금 다르게 접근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. 단순히 매달 아끼는 게 아니라 신용카드나 휴대폰 결제 한도 같은 이미 내가 가진 자산을 유동적으로 활용해서 먼저 목돈을 만드는 방법이죠. 예를 들면 신용카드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한 뒤 그걸 온라인 매입업체에 되파는 방식인데요. 이건 대출이 아니라 온라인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현금화 구조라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어요. 누군가는 이걸로 생활비를 마련하고 또 누군가는 이걸로 예치금이나 계약금 같은 기회비용을 놓치지 않고 움직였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간단해요. 무조건 나중에 모으자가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진 걸 먼저 활용하자는 접근이었기 때문이에요. 적금은 물론 중요하죠. 근데 적금만 바라보다가 막상 기회가 왔을 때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다면 그게 더 아쉬운 순간이 오거든요. 지금 당장 목돈이 필요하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 홈페이지 확인해보세요. 오늘도 현명한 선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